민수기 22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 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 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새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이 은혜의 날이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은혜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세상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가나안을 향하여 나가는 이스라엘의 앞길에 항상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생각지도 않던 어려운 일도 찾아왔습니다. 모세의 계획으로는요, 에돔 족속의 그 땅을 지나서 그 왕의 통로라 해서 당시에 무역상들이 지나는 통로가 있었는데요. 그 에돔 족속의 그 땅으로 그 길이 나 있어요. 그래서 모세의 생각으로는 이제 우리가 저 길을 지나가면은 되겠다 생각했는데 에돔 족속 왕이요, 너 안 돼 하는 거야. 그래서 재차 가서 사정을 했지만은 들어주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요? 결국 힘으로 물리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땅을 에돔 족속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 에돔 족속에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을 이스라엘이 침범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결국에는 홍해길을 돌아서요, 멀리 돌아가야 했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어때요? 그 길로 인해서 마음이 상했다 했습니다. 이러한 사정을 백성들이 알지 못하겠죠. 모세가 노력했지만 안 된다? 그런 사정을 이스라엘 백성은 알아주지 못했고, 그러니까 길이 왜 이렇게 먼 길로 돌아가느냐, 힘으로 물리치면 공격, 우리를 우리 말을 안 듣는 저들 공격해서 무찌르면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했는데, 마음이 상하니까 어떻다고요? 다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 불평하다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도 원망하고 불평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셨어요. 뭘로요? 불뱀으로. 불뱀으로 이들을 심판하시자 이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괜히 원망하고 불평했다 회개하고, 저들이 모세에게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 기도해달라 했을 때 하나님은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했습니다. 그 장대에 달린 뱀을 보는 사람은 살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 이 말씀을 믿고 불뱀을 보는 자는 살았습니다. 불뱀 보는 건 뭐 대단할까요? 어때 대단한 일입니까? 아니요. 다른 것 때문에 그 순종을 보시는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죠? 한번 눈길 한번 주는데 그 뭐 쉬운 거 어려운 건가요? 아닙니다. 쉬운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보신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사실을 들어서 말씀하셔요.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릴 것인데 이 예수를 믿는 자는 어떻다? 구원받을 것이다. 예수 믿는 것이 어려운 일일까요? 아니요, 쉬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구원의 길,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주신다고? 예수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다 했어요. 모세의 놋뱀을 보는 것 어려운 일 아니지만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 놀라운 은혜를 주셔요. 그래서 이후에 이 일 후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 여정을 지나게 되어지는데 뭐가 없다고요? 큰 뭐 기록이 없어요. 그냥 지나갔다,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왜요? 아무런 일이 없는 거예요. 특별한 일이 없는 거예요. 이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특별한 일이 없는 건 뭘까요?
은혜요.
은혜입니까? <laughs> 특별한 일이 없는 거 그래 은혜입니다만은 그만큼 아무 일 없다는 것은 이삭과 같은 거예요. 이삭의 기록 아무 일 없어요. 별로 기록할 게 없어요. 왜요? 하나님 은혜 안에 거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요, 정말 특별히 내세울 것 없는, <laughs> 자랑할 것 없는, 자랑할 간증거리가 없는 것이 정말 은혜인 거예요.
그죠? 간척거리 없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큰일 없었다는 거 아니에요. 별일 없었다는 거예요. 밤새 별일 없었어요 하는 말이 뭘까요? 뭐 아무 일 없이 지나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먼 길을 먼 곳을 여행했음에도 여정을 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기록이 없어요. 왜? 원망하지도 않고 불평하지도 않고 하나님 모세가 이끄는 대로 순종하며 갔더니 하나님 어떠하세요? 브엘에 이르렀더니, 브엘이란 말이 우물이라는 뜻이었어요. 그 하나님, 그러니까 브엘이라는 것이 그 동네를 우물이라고 지은 이유가 뭘까요? 이곳에 우물이 있다는 것인데 원래 우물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물을 주신 거예요. 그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순종하고 갔더니 이제는 누구도 그들이 두려워하는 아모리 족속도 이스라엘 앞에 굴복되어집니다. 아모리 왕 시혼이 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그의 길을 막을 때 하나님께 어떻게 하세요? 저들을 치라하시고 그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이어서 바산왕 옥도 이스라엘을 대적할 때 그 땅도 공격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그 순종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 좋은 것 주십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이요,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왕 왕 옥이 이스라엘 앞에서 한순간에 무너졌다는 소식이요, 주변 나라에 다 퍼졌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을 지켜보고 있었던 요단 동편 나라 중 하나였던 모압 왕 발락은요, 이러한 이스라엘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노예 출신의 민족인 줄만 알았는데, 별거 아닌 줄로만 알았는데 그 이스라엘 수가 많았고요, 땅도 없는 민족이 가는 곳마다 어떻게 해요? 승승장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발락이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 먹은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 먹으리로다. 이스라엘이 모압 땅에 들어와서 소가 밭에 풀을 뜯어 먹은 같이 저들의 사방에 있는 곡식을 비롯한 모든 과일과 채소들을 다 약탈해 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모압 왕 발락이 두려워한 이유가 뭘까요? 우리들의 힘으로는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의 힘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왜 이렇게 오지도 않았는데 싸워보지도 않고 왜 두려워할까요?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이요, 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정복당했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니까 주변 나라들이 다 두려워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주셨을까요? 저들이 하나님 믿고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들의 힘으로는 이스라엘을 어찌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압 발락이 생각했던 것이 뭐냐? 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면 이 이스라엘이 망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생각하느냐? 당시에 그 지역에 유명한 지금은 무당. 그 유명한 무당을 생각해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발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그 강가 브돌에 있다 했는데요. 이 강가 유브라데 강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보내어서 이 발람을 불렀습니다. 이 발람은 당시 유명한 예언자, 우리 시간은 무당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이 원하는 것은 이 용한 예언자 발람이 와서 그가 믿는 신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면서 저들을 물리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모압 군대가 그 신의 저주를 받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요? 자기들의 땅에서 물러낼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발락은 탁월한 기도의 능력을 가진 발람이 복을 빌어주는 자들은 복을 받게 되고 그가 저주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게 되리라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자, 오늘 이 모습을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지금 모압 땅에 이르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압 왕 발락이요, 이스라엘 오기도 전에 이스라엘을 두려워합니다. 왜요? 모압 이 이스라엘이 행한 일들을 들었기 때문에. 직접 맞닿아서 싸워보지도 않았는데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해서 두려워서 벌벌 떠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나라 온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 어떻게 보면은 두려워할 존재가 될까요, 안 될까요? 별거 아니죠. 왜? 40년 좀 보십시오. 별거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이렇게 강할 수 있었던 것은요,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무엇 때문? 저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별거 아닌 이스라엘이요. 그래서 광야를 40년 동안 헤맨 이유가 뭐야? 하나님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요, 자기 스스로도 뭐같이 얘기해서 나는 메뚜기 같다. 하찮 별거 아닌 존재로 생각했을 때는 진짜 별거 아니었어요. 그런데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어때요? 저들이 내 힘으로 그들이 강해진 것이 아니라 누구 힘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인하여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저들이 강해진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이가 별거 아니에요. 그죠? 별거 아니에요. 이 별거 아닌 종이 어떻게 찢으면 쉽게 찢어져. 이 약한 별거 아닌 종이가 강해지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커팅. 그렇죠. 커팅. 이 종이보다 강한 비닐을 덮으면 되겠죠. 그래도 구겨지기도 하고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것 없어요.
더 큰.
그래요. 든든한 벽에 붙어 있으면 돼요. 벽에 붙어 있으면 그 벽을 부수지 않는 한, 누가 억지로 해서 막 뜯어내지 않는 한 이 종이는 그것을 지킬 수가 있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부터 이렇게 강한 두려워하는 민족이 되어졌느냐? 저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는 자. 하나님은 오늘 세상은 바로 이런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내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세상이 두려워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죠. 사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세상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왜 세상은 우리를 만만하게 보고 우리를 조롱하고 왜 그럴까요? 죄송합니다만 지난주에는 어떻게요? 우리 숫자로는 뭐 몇 명이 모였다. 통계로는 몇 명 모였다고요? 예? 아니, 예? 30만 명인가요? 몇 명 모였다고 했어요? 여의도에, 아니 저기 광화문 앞에요. 27일 날 몇 명 있던 30몇 명인가요? 그리고 뭐 주최 측은 뭐 110만 명? 그렇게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세상은 가만히 이 일에 대해서 아무 말 안 할까요? 죄송합니다만은 우리가 힘을 잃었기 때문이겠죠. 왜요? 왜 세상이 우리를 보고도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까요? 근데 지난 토요일에는 몇만 명? 자기들은 30만 명 모였다 하는데 뭐 통계는 몇만 명 안 된다고 하는, 그럼에도 저들이 왜 그렇게 그들을 많이 할까요? 그거 보면서요. 참 그래요. 우리가 잘못 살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 한다면 몇 명이 모여 애쳐도 세상은 두려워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얼마만큼 하나님을 믿고 있을까요? 얼마만큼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뭐 110만 명 모여서 기도하고 기도했다 하는데 세상은 왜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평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믿음의 사람, 정말 하나님 믿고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 앞에서 그렇게 담대하게 외칠 때 결국 느부갓네살 왕도 어떻게 해요? 저들이 믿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잖아요. 오늘가 필요한 건 뭘까요? 우리 비록 우리 소수이지만 적은 무리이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세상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고 세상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하나님 앞에 저들이 굴복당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가 중요할까요? 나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내가 있는 그곳에서 정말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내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러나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러한 사실을 믿고요. 내가 있는 그곳에서 오늘 하나님, 내가 함께 하신 하나님 믿고 그 말씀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두려워하는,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오늘도 있는 그 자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 믿고 나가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